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길상입니다. 저 오늘 해볼 콘텐츠는요, 만약 우유에 초콜릿을 넣는다면 2편까지 찍었는데 결국 실패했잖아요. 이번엔 제가 남긴 걸 보고 생각난 게 있는데 그게 됐더라고요. 초콜릿 만드는 게. 그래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실 때까지. 그리고 이 버튼이, 이 숫자가 구독 시간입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 예, 다 됐습니다. 꺼내볼까요? 꺼내고 일단 휴지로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죄송하고 계속 죄송하니까 좀. 자, 일단 이렇게 우유를 초콜릿에 놓은, 우유에 초콜릿을 넣고 저었는데요. 그 다음에 그게 어딨더라? 어딨니? 그게 어딨냐? 여기다. 이 미니 숟가락 있죠? 이걸로 네. 그걸 이제 이거 촬영하니까 창도 하고 찍으니까 정말 힘드네요. 조지고 하고. 컵이 아직 차갑네. 이렇게 데워서 하면 이렇게 더 해서 하는 게 더 나아요. 안 그러면 이게 이렇게 초콜릿을 자르는 게 더 힘들기 때문에 초콜릿을 가위로 자르면 안 돼요. 이거 그러다가 컵 잘려요. 아이고, 그러다가 가위 부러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더 돌릴까요? 아, 죄송합니다. 좀 30초만 더 돌릴게요. 대충 그래요. 여러분 이제 됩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 초콜릿 먹으세요. 초콜릿 먹으세요. 자, 됐습니다. 카리. 예. 잠깐만요. 여러분, 점점 변해간 것 같아요. 이제 섞어줄게요. 오, 느낌.
아이고, 시청자 여러분이 좀 지루할 것 같아요. 아, 죄송합니다. 응? 2분만, 15분 더. 여러분, 얼굴 공개는 염준영님과 같이 한번 11월 달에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망의 어디 있지요? 오, 초콜릿 변해가. 초콜릿 변해가. 변성기 들은 것 같아. 더 넣을까요? 아, 그냥 초콜릿 더 넣을게요. 아이고. 이렇게 초콜릿 만드는 게 됐다 했네.
여러분도 이거 부모님 없으시면 부모님 쓰셔서 이거 마시고 목말라서 마시고 싶으면 이거 만들어 드세요. 초콜릿 많이 넣어가지고 만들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, 더 돌려야겠다. 지금 이거 3분 40초 돌려요, 진짜. 3분 40초 돌려요. 진짜 찐나. 이거 만들어 드시고 오면 3분 40초 데워도 주세요, 진짜. 그래도 그게 잘 섞어야만. 아, 그거 뭔가, 아, 초코우유 하니까 서울우유 먹고 싶다. 우유 하니까 좋아. 아, 뜨거워지는 커피 외치고 있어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, 됐다, 뜨거워. 진짜 이거 엄청나게 많이 돌렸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는겨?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약간 초코맛 나는데? 잠깐만요.
한 개 더, 한 개 더. 자, 이 편에서 만나요. 이거 시간이 걸려서 안 되겠어. 그럼 이 편에서 만나요.